이사야서 1장 2절을 보겠습니다. 2절 다 같이 읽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아멘. 오늘 하루 동안도 수고 많으셨지요. 예, 일하시느라고 바쁘시고 또 여러 가지 주변 때문에 또 마음도 많이 쓰이시고 이렇게 저녁 늦게나마 주님께 찾아올라셔서 또 이렇게 예배드리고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기쁨으로 환영하시고 여러분들의 기도를 응답하실 줄을 믿습니다. 자, 본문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그랬습니다. 여기 하늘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 하늘은 단수가 아니고 복수, 하늘들입니다. 하늘이 하나가 아니고 두 개입니다. 그래서 하늘 그러면 하늘들을 말합니다. 그냥 듣기 쉽게 하늘이라고 기록했을 뿐이죠. 여기 하늘은 천국 하늘을 말합니다. 천국 하늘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예수님 계시고 성령님 계시고 그리고 가브리엘도 있고 미가엘도 있고 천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아브라함의 영이 있어요. 아브라함의 영이 새 예루살렘에 있는데 그 새 예루살렘에 많은 성도님들의 영이 있습니다. 그들을 이름하여 아브라함의 품에 있는 자들이라고 예수님은 설명해 주시죠. 그래서 하늘에는 삼위 하나님과 천사들과 구원받은 성도들의 영들이 있고 그들까지 다 들리는 소리예요. 이 소리는. 땅이요 했는데 땅에는 공중의 하늘이 또 있거든요. 공중하늘. 거기는 사탄들이 굉장히 많이 다녀요. 그래서 성경에는 사탄이 공중 권세를 잡고 있다. 그래서 천국 하늘 말고 이 공중 하늘이 있는데 공중 하늘에는 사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 하늘들이요. 그러면 삼위 하나님과 천사들과 하늘에 있는 영들과 그리고 모든 사탄들까지 이 소리를 다 듣습니다. 하늘이여 들으라, 그런 뜻이거든요. 그리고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땅에는 하나님의 택한 성도들이 살고 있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불신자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 땅에 이 하나님 말씀이 온 세상에 있는 성도들과 불신자들에게 다 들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소리를 성경에서 표현하기를 많은 물소리와도 같다, 이렇게 표현해요. 많은 물소리는 골짜기, 산 골짜기에 물이 흐르는데 그 물이 흐르는 그 소리가 골짜기를 가득 메워요. 그 물소리 때문에 다른 소리가 묻힐 정도입니다. 이 하나님의 소리가 저 하늘 천국에 들리고 공중에 들리고 이 땅에 다 들리는 거예요. 사람의 소리는 많이 가면 5km, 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크게 고함을 치면은 5km 정도도 소리가 갈 수 있고요. 조금 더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소리가 가면서 자꾸 작아져요. 이 공기의 마찰을 일으키면서 이 소리가 가다가 나중에는 소멸돼요. 근데 가까이 있을 때는 작게 말하면 들리지도 않습니다. 사람의 소리는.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의 소리는 하늘들과 이 땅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나타내죠. 하나님은 크신 분이시다. 하늘과 땅을 통치하시는 분이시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하늘들이 다 듣고 땅이 다 듣는다. 그런 뜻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하늘들과 땅에 말씀하시는 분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크신 분이다. 위대하신 분이다. 통치자시다. 온 우주의 주인이심을 나타내고 있죠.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자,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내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그래요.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여기서 자식이라는 단어를 쓰셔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그들을 자녀로 삼았어요. 아들로 삼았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에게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좀 삼아주세요 라고 부탁한 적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치도 않았습니다. 왜? 무지하니까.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니까. 하나님이 하늘들과 이 땅을 통치하시는 그 통치자 주인이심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의 아들 되는 것을 소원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을 무시하고 말지요. 이게 이스라엘 민족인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일방적으로 자신의 아들로 삼아주십니다. 그러니 이거야말로 은혜지요. 이스라엘 백성의 노력이나 땀으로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쟁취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사랑하셔서 불쌍히 여겨서 아들로 삼아주셨기 때문에 은혜예요. 공짜로 받은 이름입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늘 그들을 표현할 때는 내 자식이라, 내 아들이라 이렇게 표현해 주셔요. 그렇게 표현해 주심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민족은 아하, 하나님이 우리를 자식으로 여기시는구나 라는 인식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자신들의 진정한 아버지로 여기지도 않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또 긍휼을 베푸사 그들을 아들에서 폐하지 아니하시고 계속 계속 아들이라 부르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극진하시죠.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래요. 양육하였거늘. 양육은 두 단어가 합해진 거예요. 양자하고 육자하고 두 단어가 합해진 건데, 이 양자라고 하는 단어는 뭐냐면 기르다, 성장시키다, 키를 부쩍 키우다, 그를 강하게 하다, 강하게 하다, 그를 크게 만들다, 그를 장대하게 만들다, 그를 부요하게 만들다라는 뜻이에요. 양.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자식으로 여기시고 그들의 키를 자꾸만 자라게 하시고 그들의 지식도 자라게 하시고 그들의 소유도 많게 하시고 부요케 하시고 창대케 하시고 큰 자로 계속 양육을 하신다.
육자는 또 뭐냐면요, 육자는 뭐냐면 높이다, 존귀하게 만들다, 영광스럽게 만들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래요. 땅에서 부요하고 창대하고 아무리 큰 자가 되었어도 그가 높임받지 않으면 의미 없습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부자래도 하나님을 그를 높이지 않으면, 존귀히 여기지 않으면, 그를 영광스럽게 여기지 않으면, 그를 하늘에까지 닿게 하지 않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양은 크게 만든다, 육은 높이 올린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크게 장대하게 만들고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까지 닿도록 높여주는 일을 계속 계속 하셨다 이 말이죠. 양육하셨거늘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거부했다는 거예요. 자신을 창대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거부했다. 자기를 큰 자로 만들려 했는데 그냥 거부했다. 그리고 존귀하게 영광스럽게 높이려고 하셨으나 그들이 거역하였도다 이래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참으로 안타깝지요. 여러분들이 자식을 낳고, 그래 너는 내 자식이야, 너는 내 아들이고 내 딸이요, 내가 말이야 너를 크게 만들고 싶어. 능력도 크고 지혜도 크고 부요함도 크고 소유도 크고 나는 너를 자꾸만 자라게 하고 싶어. 그리고 네가 낮은 자리에 있지 원치 않아. 존귀하길 바래. 누구든지 너를 보면 아, 존귀하구나, 귀하구나 이런 소리 듣기를 원해. 땅에서만 큰 게 아니라 그 키가 하늘까지 닿아가지고 하나님의 나라까지 도달할 수 있는 네가 되기를 원해. 어머니 아버지가 자식을 기르면서 그런 마음이 가득해서 그들을 양육합니다. 그런데 아들이 거역한다. 엄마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못한다. 그 거역하는 자녀를 볼 때에 어머니 아버지는 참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에게 원하는 게 무엇일까요? 원하는 것은 다른 거 없어요. 구절을 보니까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들으라. 그 하늘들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온 땅을 통치하시는 하나님, 크신 하나님, 높으신 하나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 그 하나님을 그대로 인정하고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통치하시는 분이십니다라고 인정하면 하나님 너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양육하는 것을 효과 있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로 하늘과 땅을 통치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인식이 있으면 하나님을 거역하지 않잖아요. 하나님을 하찮게 보니까 거역하는 거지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제가 어려서 저희 아버님은 정말 제가 존경했거든요. 아버지를 너무 크신 분으로 여겼어요. 아버지가 훌륭하셨거든요. 초등학교 때도 아버지가 얘야 이리 들어와라, 아빠가 할 얘기가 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아빠 방에 들어가 가지고 무릎을 딱 꿇고 고개를 숙이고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귀를 기울였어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계속. 아빠가 저한테 얘야 너 무릎 꿇고 있어라 한 적이 없어요. 아빠한테 오면 자세를 반듯하게 하고 무릎 꿇고 이렇게 들어야지, 그런 말씀 하신 적이 없거든요. 내가 스스로 한 거예요. 아빠 앞에만 가면은 무릎 꿇고 경청하려는 마음이 있었어요. 아버지가 너무 존경스러웠으니까. 저는 아버지를 무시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아버지를 하찮게 여긴 적이 없습니다. 제 인생의 최고로 여겼거든요. 중학교 때도 역시 무릎 탁 꿇고 아버님한테 말씀 듣고, 또 고등학교 때도 그렇고 늘 아버지가 저를 불러서 말씀하실 때는 그대로 무릎 꿇고 얘기했어요. 들었어요. 근데 아버지 말씀이 조금 길 때도 있어요. 1시간도 되고 2시간도 하실 때도 있어요. 그러면 그때 저희 어머님이 들어오셔요. 어머님이 들어와서 얘야 다리 펴라. 그때까지 안 피고 1시간 2시간을 그대로 듣는 거죠. 존중하니까.
그때 저희 어머님이 그랬어요. 얘야 무릎 펴. 그리고 저희 아버지한테 저희 어머님이 그래, 여보 그만하시죠. 얘 무릎 아파요. 그때 엄마가 고마웠어요. <laughs> 무릎 아픈 걸로는 고마웠어요. 아버지를 존중하면 아버지의 말을 허투루 듣지 않거든요. 거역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아버지의 말을 평생 한 번도 거역한 적이 없어요. 거역한 적이 없어요. 지금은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가셨지만 지금도 여전히 존경해요. 지금도. 어제는 우리 사모님하고 저하고 옆에 초등학교 이름이 여기가 무슨 초등학교죠? 초등학교 이름이 뭐죠? 바로 옆에요? 영먼데. <laughs> 영선이에요? 아, 영선초등학교예요? 아, 저는 영신초등학교를 알았네요. 네. 그래서 거기 교장 선생님하고 대화를 나눴습니다. 갔더니 교장 선생님이 음료수하고 빵하고 준비를 너무 정성스럽게 해놓으셔가지고 그 교감 선생님하고 교장 선생님 두 분께서 이렇게 같이 말씀을 나눴는데요. 참으로 훌륭하시더라고요. 거기 교장 선생님이 또 하나님 믿는 자녀시더라고요. 보니까 예, 감사하더라고요. 또 교감 선생님한테, 교감 선생님도 신앙생활 하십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본인은 아직 못하고 있다고 <laughs> 말씀하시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교감 선생님 얼굴을 보니까 명석이라고 써 있습니다. 그 명석함으로 하나님을 믿는 자녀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기도해주고 왔는데요. 제가 그분들에게 그랬어요. 저희 아버님도 교장 선생님으로 계셨다. 근데 너무너무 내가 존경했다. 그랬더니 사모님이 옆에 계시다가 그런 말씀 하셨어요. 며느리니까 저희 아버님을 잘 아시잖아요. 근데 저는 제 아버님을 잘 몰랐거든요. 근데 우리 사모님이 그러대요. 우리 아버님이 양복이 있는데 양복에 주머니 속이 있잖아요. 그 속이 계속 구멍이 나고 해졌다는 거예요. 저는 그걸 발견 못했거든요. 왜냐하면은 운동장에 이렇게 애들 노는 데 가다가 유리 깨진 거 있으면 주워가지고 주머니 넣고, 못 있으면 넣고, 앞치미 있으면 넣고, 좀 뾰족한 돌 있으면 주워서 복개에다 하도 넣어가지고 그 복켓이 완전히 헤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사모님이 복켓을 다 꿰매줬답니다.
그랬더니 꿰매준 것이 또 떨어졌대요. 그렇게 훌륭하신 분이신데, 우리 그 아버님이 교장선생님이 계시는 학교를 제가 다녔어요. 몇 년을 교장선생님이 계셨는데 학교에서 저희 아버님하고 저하고 단 한마디도 한 적이 없습니다. 이렇게 마주치죠. 학교 가면 이렇게 마주치죠. 학생들과 교장선생님하고 만나니까요. 그런데 아버님이 저에게 단 한 번도 말을 거신 적이 없어요. 저도 말 걸은 적이 없고, 제가 한 번도 교장실을 가본 적이 없어요. 아버님이 한 번도 부르신 적이 없고, 아버님은 아이들의 교육에 전념하셨고 너무 훌륭하셨습니다. 공과사를 분명히 하셨고 항상 정직하셨고 그랬어요. 너무 제가 존경한 분입니다. 겨울날 할아버지 할머니가 주무시려면, 밤에 주무시려면 이불이 너무 차니까 저희 아버님이 10분 전에 이불 속에 들어가서 데운 다음 할머니 할아버지를 눕게 하셨어요. 효자셨지요. 늘 존경하니까 아버님이 무슨 말씀하시면 저는 무릎 꿇고 경청했어요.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를 존경하면 거역하지 않아요. 하늘들과 땅을 통치하시는 그 주인이시요, 통치자시요, 치료자시요, 사랑이시요, 크신 그 하나님을 안다면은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니다. 순종하지요. 그럼요. 저희 아버님은 제게 늘 옳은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네 하면 그게 정답인 거예요. 그게 내 인생에 유익한 거였더라고. 하나님은 틀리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무슨 말씀을 하시든 아멘 하면 그게 정답인 거예요. 그게 나에게 유익한 거예요. 거역은 있을 수 없는 거지요. 하늘이여 땅이여 들으라 이랬는데 하늘과 땅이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크신 분이고 하늘과 땅을 통치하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인식하면 우리는 늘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순종하고 복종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저녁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양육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크게 하시고 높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거역하지 않으면 됩니다. 거역하지 않으면 돼. 거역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하느냐? 우리는 하나님께 고백하면 돼요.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통치하십니다.
그렇게 우리가 시인하면 우리는 거역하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나를 아들로 삼아 주셨습니다. 나를 아들로 삼으신 그 하나님을 알면은 하나님 아버지를 거역하지 않거든요. 한번 저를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아들로 삼으셨습니다. 그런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따 구하셔요. 기도할 때 어떻게 구하냐면, 하나님 저를 양육하여 주옵소서. 나를 큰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를 높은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양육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첫째, 저를 한번 따라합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거역의 반대말 순종하면 여러분을 양육해 주십니다. 믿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 것을 아는데요, 왜 그리 순종이 어려운지. 한 3일 열심히 결심을 해가지고 3일 열심히 순종한 다음에 4일째 꼭 순종이 안 돼. 이틀 지나면 순종이 안 되고, 이 순종이 참 어렵습니다. 왜? 사탄이 계속 훼방하니까. 순종하지 못하고 거역하도록 계속 미혹하니까 어느 순간에 나도 모르게 거역이 자꾸 돼요. 자꾸 못 믿겠고 자꾸만 따르기 싫고 나도 모르게 어느새 거역이 되어 있다니까요. 그걸 내 힘으로 또 못해, 또 그거를. 그래서 하나님께 구해야 돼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순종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외치고, 그러나 제가 미약하오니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사탄을 물리쳐 주시옵시고, 내 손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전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오늘 저녁에는 두 가지를 구합니다. 여러분들이 큰 자가 되게 하시고 높은 자가 되게 하시고 여러분들의 양육이 효과 있게 하려면 우리가 고백할 게 딱 두 가지. 하나님께 순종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와주세요. 이 두 가지 제목으로 기도하면 여러분들에게 양육이 임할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하면 순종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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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이 여러분들 도우실 줄 믿습니다.